사랑하는 아과비옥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다시 한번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찬양의 이유는 바로 십삼 절에 드러나고 있죠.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즉 포로기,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호하시는 하나님, 또한 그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그 성벽을 재건하였지만 그러나 그 보호와 그 축복하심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시편 기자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시오. 비록 우리가 할지라도, 우리가 모든 일들을 이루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십사 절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즉 평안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우리가 힘써서 평안을 가지려고 할지라도 우리는 가질 수 없습니다. 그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평안을 허락하셔야만이 우리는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즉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지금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또한 채워주심 또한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섬기시며 그 하나님을 따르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의 내용 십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속히 이루어진다. 속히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것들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꼭 붙잡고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걱정, 모든 고민, 모든 어려운 것들은 하나님이 분명 그 말씀을 통해서 해결해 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이십 절의 내용을 또한 보면서 제 마음속에 큰 감동이 와닿습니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는도다. 즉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은 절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에게 나에게 이러한 일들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님에게 이러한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말씀으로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높여드리십시오. 하나님을 경배하십시오. 즉 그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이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지속적인 기도와 또한 중보를 성도님들께 부탁합니다. 행복한 하루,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